안녕하세요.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 오늘의 지적도 모습이고요. 이 집에서 4차선 거리는 근거리에 있습니다. 오늘은 사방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면 소재진에 위치하여 생활 편리성이 우수하고 근거리 저수지와 면천 읍성의 휴게 공간이 많고 당진의 제1의 산 아미산 등산로가 근거리에 있어 운동 활동하기 좋고 텃밭 활용하면서 저녁 전원생활하기 좋은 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매물 전체 현황은 소재지는 당진시 면천면 성하리에 있고 면적은 토지가 476평이며 건평이 30평 되겠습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2016년도에 지어졌습니다. 구성은 방이 2개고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주방거실, 벽장, 옷장이 있고 작은 비닐하우스가 외부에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이고 대화전이며 이 매물은 당진 시내가 10km, 면소재지 내 1.8km, 면천 IC가 3.5km 떨어져 있고 이 주택의 특징은 내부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고 남향이며 큰 저수지가 코앞에 있으며 면천읍성이 근거리에 있어 휴게 공간이 많겠으며 유실수가 다수 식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사 중인 4차선이 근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양호하고 근거리 근린시설이 있어 생활시설이 편리하며 유명한 먹거리지대도 있습니다. 이 매물의 추천 용도는 적절한 텃밭과 생활시설 이용이 편한 전원생활 하실 분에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지상 영상인데요. 텃밭이 되겠습니다. 적절한 크기 텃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실수가 다수 식재되어 있는 그런 텃밭입니다. 그래서 푸성기 정도 심고 다소 생활하는데 필요한 야채나 이런 거를 가꾸면 적절한 텃밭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남향이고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저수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요건 사과나무, 감나무 많은 것이 심어져 있네요. 포크레인을 갖다 정비를 좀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솥도 걸려 있고 다소 휴지가 나오면 이런 데 태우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전이 해당되겠고요. 작은 비닐하우스 한 동이 보이고 바닥 난방이 유리하게 약간 높인 것 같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라 아주 견고하게 지어져 있고 이 집은 사방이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청량감이 듭니다. 여기는 보일러실 문이 되겠고요. 기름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현관문 쪽이 되겠고요. 진입하는 도로가 아주 넓게 포장되어 있고 내부로 들어가 보면 현관을 통하여 들어가면 첫 번째 좌측편에 들어가자마자 거실 화장실이 있고 깔끔한 편에 듭니다. 우측에는 약간 작은 방이 있으며 붙박이장이 있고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 또한 편백나무 마감, 엄청 아르레기나 뭐 이런 거 있는 분들은 좋겠죠. 깔끔한 주방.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여러 가지 놓을 수 있는 차단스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옆에 방으로 들어가는데 새를 키우네요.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여기는 옷장. 벽면에 만들어져 있는 옷장이 되겠습니다. 편백나무로 마감된 집, 아주 생활이 편리한 집 소개를 끝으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